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자이너 잼스입니다. 나는요 오빠가 좋은걸. 죄송합니다. 오늘 아이유 머리를 할 건데요. 요즘에 아이유 머리가 파란 느낌이죠. 오션 같은, 바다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인데 오늘은 제 모델과 같이 한번 그, 그 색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붉은 톤이 좀 남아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붉은 톤을 일단 조금 제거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쨍한 파란빛으로 오늘 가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먼저 샴푸 블리치라고 그러죠. 조금 이 색을 좀 제거할 수 있는 테크닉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일반 탈색으로 밑에 있는 붉은 톤을 빼게 되면 머리가 많이 손상이 있어요. 지금 고객, 지금 모델님이 사실은 탈색을 벌써 한 세 번 정도 하셨던 머리에다가 레드를 입혔다가 지금 다시 하는 거라서 끝머리 부분은 레드를 일단 빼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런 붉은 톤이 빠지는 거 보이세요?
보이지 않아.
붉은 톤이 아까 전보다는 확실히 붉은 톤이 좀 많이 빠지는 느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레비나요.
레비나요?
네.
렘비나? 어떤 거요?
레비나요, 레비나.
아, 레비나.
네.
어, 랩이나 잘하라고.
어, 이름이 상당히 예쁘시네요.
얼굴도요.
얼굴도.
Smoke weed every day.
유하.
유하. 유하 뭐예요, 근데?
아.
<laughs>
유튜버 맞으세요?
네.
부원장님,
네.
유하, 이거를 모르신다고요?
유튜브는 저 모르시면 어떡해요.
유하.
아, 아, 유튜브 친구들.
유하.
아, 유하. 유하.
부원장님, 저희 그거 해봐요.
네. 어떤 거요?
부원장이랑 스텝이랑 서로 신분 바꿔서 하루 살아보기.
네. 하루 살아보기요?
네, 제가 입은 거죠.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부원장님, 샴푸.
<laughs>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안녕하세요. 네. 자, 터치하겠습니다. 삼십 대신가요?
지금요?
네.
아니요, 이십 대예요.
이십 대신가요? 뭐 작년에도 이십 대고 올해도 이십 대시고.
네. 원장님 사십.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삼십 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지?
아유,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 어, 갑자기 어, 당황스럽네. <laughs> 그때도 공주셨어요, 그럼?
네. 네. 그때 아가 공주요.
아, 네. 아가 공주요?
예.
아, 네.
Smoke weed every day.
아, 네. 네.
어, 양 모자라서 이거 못 바를 것 같은데?
어, 약이 없는데 이거까지만 딱 끝날 것 같은데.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좀 소희님 부를까요, 그럼?
네.
써이.
어. <laughs> 싸이.
텐션이 높을 때는 네, 부원장님 하는데 텐션이면 네, 부원장님.
<laughs> 야, 똑같이 한다 진짜. 딥한 오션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님보단 더 예쁘진 않겠지만 최대한 가까이 어, 이쁘게 제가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와우.
야, 니 지금 꼬리빗 있나?
어디선가 무슨 일이 생기면
어, 어, 예스, 안녕하세요. 꼬리빗 어, <laughs> 어떻게 꼬리빗 어떻게 듣고 오셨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뭔 개소리야!
갸루상 같아요. <laughs> 네? 갸루상 같아요, 갸루상.
프링글스 같아요, 부원장님.
<laughs> 누가? 아. <laughs> 제가요?
프링글스 엊그제 보셨죠?
네.
우리
여기 옆에다 띄워주세요, 프링글스.
<laughs> 아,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자, 오늘은 아이유 머리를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아우.
좋아요와 구독. 아씨, 안 맞잖아. 이쪽으로.